안녕하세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타운하우스입니다. 근데 타운하우스인데 여기는 운정 신도시 안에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바로 뒤편에 운정 호수공원이 있는 그러한 타운하우스니까요. 이러한 타운하우스 찾고 계셨던 분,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파주 와동동 타운하우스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오늘의 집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운정 호수공원 바로 옆에 있는 대단지 타운하우스입니다. 세대는 36세대로 되어 있고요. 타입은 세 타입인데 그 중에 제가 첫 번째 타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1층서부터 4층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구조고요. 여기 1층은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되어 있고 2층은 마스터룸, 그리고 앞에 넓은 테라스가 이렇게 되어 있고 3층은 이제 자녀방으로 방 2개, 욕실 하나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4층은 다락방 그리고 조그만 테라스로 되어 있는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총 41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정말 메리트가 있는 게 뭐냐면요. 지금 요 바로 옆에 아파트가 있는데 아파트 거의 뭐 32평 이런 집도 지금 5억이 훨씬 넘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단독으로 내가 4층을 쓰는데 분양가가 정말 착합니다. 5억대부터 6억 초반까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아파트보다 정말 저렴하고 근데 나만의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집, 그리고 여기가 인프라가 완전 다 잡혀 있는 집. 왜냐하면 초, 중, 고 그리고 마트부터 시작해서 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호수공원까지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이러한 현장 찾고 계신 분 오늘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이렇게 저렴하게 요번에 이제 팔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 다 나갔어요. 그래서 잔여 몇 개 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좋은 장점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지금 이렇게 인테리어가 돼 있잖아요. 이거 인테리어 싹 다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집 제가 치수 안 재고 보여드릴 건데, 왜 그러냐면 그게 의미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면 여기 1층서부터 꼭대기층까지 다 인테리어를 싹 내 마음대로 다 바꾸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5억대 그리고 단독 세대 그리고 내 마음대로 집을 만들 수 있는 이러한 집, 네, 정말 메리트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 마음에 든다, 아, 나 이 집 정말 구경하러 오시고 싶다, 그러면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외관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서 그러니까 또 신나게 한번 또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집은 바로 이렇게 지금 둥글게, 네, 이렇게 전체 단지 중에 지금, 네, 이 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야외 주차 공간 지금 일렬 주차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야외에 주차 한 대, 그리고 아래 또 지하에 또 주차하는 곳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총 주차는 2대 이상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대 앞으로 이렇게 보시면 살짝 작지만 이렇게 잔디 테라스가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그럼 세대 앞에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세대 현관 이렇게 보시면 이 옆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세대 이렇게 보시면 지금 4칸짜리 키 큰 신발장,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띄움 시공되어 있는 신발장 공간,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삼연동 중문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삼연동 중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말고 또 다르게도 이렇게 설치 가능하다고 합니다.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지금 계단 옆으로 이렇게 거실 공간이 있는데요. 거실이 정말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거실, 이 주방도 인테리어를 싹 다 바꿀 수 있다고 하니까요. 그거는 오셔서 상담하면은 이거보다는 더 훨씬 더 예쁘게 꾸미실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여기 보시고 아, 정말 이런 집 마음에 든다 그러시면 그냥 연락만 주시고 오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거실 공간인데 디귿자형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고 대면식 구조로 이렇게 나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 냉장고 자리, 그리고 이쪽 선반 자리 되어 있고, 그리고 아직 안 들어와 있지만 여기 인덕션 3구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면식 구조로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식탁 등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아래로 식탁 4인에서 6인 충분히 두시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반대편으로 이 안쪽으로 이렇게 세탁 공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도 변경을 해서 1층 공용 욕실로 만들어도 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2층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올라와서 보시면 이렇게 마스터룸이 이렇게 엄청 크게 잘 나와 있는데요. 여기를 가족분이 많지 않으신 분은 2층 여기를 다이닝 공간으로 만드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여기를 다이닝 공간하고 3층에 방 2개 있으니까 거기를 메인 방으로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도 위에 지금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옆으로 전열 교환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 조절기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살짝 작게 되어 있지만 드레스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쪽을 전체 이렇게 아예 붙박이장을 이렇게 설치하셔 가지고 엄청 크게 쓰시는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지금 여기에 부부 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부부 욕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꾸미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서 보여드리는 또 욕실이 또 예쁜 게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욕실로 또 변경도 가능합니다. 이 방을 다이닝 공간으로 만드신 분들은 왜 그러냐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2층에 지금 이렇게 정원이 있어요. 그래서 정원하고 이렇게 바로 통하는 요 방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그냥 아예 그냥 나만의 프라이빗한 그냥 안방으로 쓰실 수도 있고, 아니면 전 가족이 같이 쓸 수 있는 이렇게 가족 멀티룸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기도 보시면 지금 잔디로 이렇게 쫙 깔 수도 있고, 아니면 데크로 시공도 가능하시고요. 아니면 여기 대리석으로 싹 마감하는 것도 여기에서 해달라는 대로 다 해드린다고 합니다. 아니면 중간만 이렇게 하고 저 안쪽으로는 텃밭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해도 그렇게 만들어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벽은 지금 이런 식으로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3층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3층 올라오면 방 2개 그리고 욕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첫 번째 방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방은 이렇게 창이 단지 안에 이렇게 보이게 되어 있고요. 통창으로 이렇게 나와 있다 보니까 개방감이 훨씬 더 잘 나와 있는 것 같고요. 여기도 지금 기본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반대편으로 붙박이장을 이렇게 짜셔서 쓰시면 여유 있게 크게 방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방은 이렇게 해서 요 안으로 이렇게 살짝 꺾어서 이렇게 들어오는 방입니다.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이렇게 발코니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가족이 이제 살짝 적다 하시는 분은 여기에 서재로 이렇게 사용해서 이제 뭐 일을 하시다가 답답하시면 요 밖으로 살짝 나와서 바람 한번 쐬고 이렇게 다시 들어오셔가지고 또 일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도 기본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 그리고 온도 조절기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2층 메인 욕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아직 공사를 확실하게 끝낸 게 아니기 때문에 미흡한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지금 이렇게 문으로 되어 있는 샤워 부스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기, 그리고 옆에 코너 선반 이렇게 잘 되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편안하게 내가 구조 변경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지금 양변기와 이렇게 세면대만 딱 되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이 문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에 건식 세면대 이렇게 만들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다락방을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락방입니다. 아이들이 정말 놀이공간으로 좋아할 만한 공간입니다. 안 그러면 여기도 방으로 사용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 안쪽에 침대를 두시든 혹은 저기를 막아서 수납장을 이렇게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옆으로 침대라든지 이런 거 두시고 쓰시면 충분히 공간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이렇게 또 나만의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에서 지금 이렇게 보이는데 구름이 정말 예쁘죠. 여기는 이렇게 양쪽 벽이 다 이렇게 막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요 앞에만 이렇게 살짝 낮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요 앞에 이렇게 투명하게 조금 더 올려 가지고 이렇게 해 놓으면은 완전히 이 테라스는 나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오늘 날씨 정말 덥습니다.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네, 여기는 1층부터 이렇게 4층까지, 그리고 안방 바로 앞에 넓은 정원이 있고, 그리고 아파트 안에 운정호수공원 바로 옆에 있는 이러한 대단지 타운하우스였습니다. 네, 오늘 이 집 보시고 아, 정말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정말 유익하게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주 와동동 타운하우스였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이었습니다.